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편에 이어 팔콤의 RPG 게임인 궤적 시리즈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은 지난편에 이어 조금 더 심화된 내용으로 입문하는 자세한 방법과 리마스터 버전에 대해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궤적 시리즈에 대해 자세히 모르는 입문자가 듣거나 콘솔 게임기에 문외한 분들이 듣기에는 다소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전 입문 소개편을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이 영상은 2020년 9월 기준으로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우선 리마스터 버전인 카이, 에볼루션 시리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궤적 시리즈는 2004년에 하늘의 궤적 FC가 발매된 이후로 16년 동안 지속해서 발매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기존 플랫폼에서 새로운 세대의 게임기로 바뀔 경우 새로운 유저의 스토리 이해를 위해 게임을 이식해서 발매할 필요가 있었고, 그로 인해 화질 개선과 몇 가지 기능을 추가해 리마스터에 발매한 것이 카이 혹은 에볼루션 버전입니다. 하늘의 궤적 에볼루션, 제로 벽의 궤적 에볼루션, 그리고 제로 벽의 궤적 카이, 섬의 궤적 카이 버전이 한글화되어 있으며 상세한 에볼루션 카이 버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외주를 통해 제작된 하늘의 궤적의 리마스터 버전입니다. 메인 스토리 full voice, HD와 브금 어레인지가 이루어졌고, 원작 하늘의 궤적 FC가 2004년에 발매된 고전 게임이니만큼 일러스트와 게임성의 기준이 오늘날에 비해 많이 달라 일러스트의 화풍이 변경되었고 밸런스 조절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로 인해 가장 기존 버전과 차이점이 많으며 때문에 하늘의 궤적은 가급적 에볼루션 버전으로 플레이하는 쪽을 추천드립니다. 9세대 게임기인 PSP로 발매되었던 제로 벽의 궤적을 한 세대 다음 기기인 플레이스테이션 비타에 맞춰 외주 이식한 리마스터 버전입니다. 메인 스토리의 풀 보이스와 브금 어레인지, 화질 개선, 새로운 서브 퀘스트의 추가, 새로운 이벤트 일러스트 추가 등이 이루어졌으며 2012년에 발매된 일본과 달리 한국은 2019년이 되어서야 디지털판으로만 발매되었습니다. 에볼루션 버전과 마찬가지로 최신 기기인 플레이스테이션 4에 맞춰 2019년에 발매된 리마스터 버전입니다. 2012년에 발매된 에볼루션이 외주 제작이기 때문에 에볼루션에 적용되었던 새로운 일러스트나 브금, 퀘스트 등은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메인 스토리의 풀 더빙은 유지되고 플레이스테이션 4에 맞게 작업했기 때문에 에볼루션에 비해 훨씬 선명한 화질과 60프레임, 배속, 스킵 모드가 추가되었으며 그로 인해 훨씬 쾌적한 환경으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졌습니다. 게다가 후속작인 섬의 궤적 시리즈와 연결성을 강조했기 때문에 벽의 궤적 발매 당시에는 고려되지 않았던 신규 NPC가 추가되었습니다.
본래 플레이스테이션 3와 비타로 발매되었던 섬의 궤적 1, 2를 플레이스테이션 4, PC 버전으로 리마스터한 버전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 스펙에 맞게 60프레임과 4K 화질, 고음질과 배속 모드가 추가되었고 로딩 또한 줄어들었기 때문에 원본에 비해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해졌습니다. 그 외의 차이점은 없으므로 이전 버전이 있다면 굳이 새로 사서 플레이할 만한 큰 차별점은 없습니다. 카이와 에볼루션 버전에 관한 설명은 이 정도입니다. 섬의 궤적 3과 4는 애초부터 최신 기종인 플레이스테이션 4로 발매되었기 때문에 카이나 에볼루션 버전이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플랫폼별 한글화 게임기와 입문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 비교적 최신 기종 게임기 중 공식적으로 발매돼 한글화되어 있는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설명하자면 1편부터 10편까지 모든 게임을 최신 버전으로 모두 즐기려면 플레이스테이션 비타와 플레이스테이션 4가 필요합니다. 다만 하늘의 궤적은 비교적 옛날 게임이고 스토리가 이후 시리즈의 내용에 크게 연관되지 않기 때문에 플레이스테이션 4만 가지고 있다면 궤적 시리즈의 전반부를 관통하는 제로부터 시작의 궤적을 모두 할 수 있어 플레이하고 스토리를 이해하는 데 큰 지장이 없고 혹여 있더라도 하늘의 궤적 이야기의 큰 줄기만 간단히 파악하면 되는 수준이므로 입문하는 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PC판 또한 2020년에 들어 새롭게 섬의 궤적 전편 모두 한글화를 발표하고 현재의 플레이스테이션 4 버전 시작의 궤적과 스팀 버전 섬의 궤적 유통사가 같으며 유통사의 한글화 의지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최신작 시작의 궤적도 한글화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따라서 비교적 최신 궤적 시리즈 위주로 플레이하고 싶다면 PC를 통해 플레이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궤적 시리즈는 짧은 시리즈도 30에서 40시간, 긴 시리즈는 100시간도 넘어가는 경우가 있으며 제로, 벽의 궤적과 섬의 궤적 1, 2는 서로 얽히며 한글화 플랫폼 또한 제각각이기 때문에 입문하기가 곤란하고 난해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궤적 시리즈의 정통한 유저로서 본인에게 맞는 방식으로 입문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발매된 순서에 따라 하늘의 궤적 FC, SC, TC, 제로, 벽, 섬 1, 2, 3, 4, 시작의 순으로 스토리, 설정을 모두 100% 이해하고 모든 떡밥을 습득하고 스포일러 없이 정석대로 플레이하고 싶어하며 고전 게임에 대한 거부감이 적은 올드 게이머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만 많은 시간이 필요하며 현재는 단종되어 희귀한 플레이스테이션 비타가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제로, 벽, 섬 1, 2, 3, 4 시작의 순으로 7가지만 플레이합니다. 다른 시리즈와 밀접하게 얽히지 않는 하늘의 궤적 시리즈를 배제하고 순서대로 플레이하는 방법입니다. 궤적 시리즈 스토리의 대부분이 이해가 가능하며 하늘의 궤적 스토리를 조금만 익혀놓는다면 100% 이해하는 것도 가능할 것입니다. 현재 단종되어 상대적으로 희귀한 플레이스테이션 비타를 가지지 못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번 루트의 변형입니다. 우선 섬의 궤적 1과 2, 후에 제로, 벽의 궤적, 그 다음에 섬의 궤적 3와 4, 시작의 순으로 플레이하며 섬의 궤적으로 우선 시리즈의 재미를 붙인 후 후에 제로, 벽의 궤적을 플레이해 섬의 궤적 3부터 본격적으로 전작이 얽히는 것에 대비합니다. 어차피 섬의 궤적 1, 2와 제로, 벽의 궤적은 상호 스포일러기 때문에 어느 쪽을 먼저 플레이하더라도 그다지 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섬의 궤적만 1, 2, 3, 4 순으로 플레이합니다. 비교적 전투의 재미를 중시하며 고전 게임의 불편한 게임성과 2D 느낌의 그래픽을 버틸 자신이 없는 분들, 혹은 PC만 가지고 있는 유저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만 이 경우 크로스벨을 비롯해 다른 작품이 관련될 시 스토리의 이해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PC 버전 섬의 궤적은 2021년 1, 2, 3월 순으로 순차적으로 발매 예정이니 PC 버전으로 입문을 노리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네요. 콘솔 버전과 동시 발매되는 일은 거의 없지만 시작의 궤적을 포함해 장기적으로 꾸준한 한글화가 될 가능성이 높기에 곧바로 플레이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열혈팬이 아니라면 괜찮은 성능의 컴퓨터를 한 대 보유한다면 플랫폼 변경 없이 가장 부담이 덜 되는 형태로 궤적 시리즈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섬의 궤적 3과 4, 그리고 시작의 궤적만 플레이합니다. 시간적 여유가 없으시거나 스토리보다는 최신 턴제 게임의 플레이 자체를 원하시는 분, 혹은 플레이스테이션 2 이하 수준의 낮은 그래픽을 도저히 견딜 수 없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 대신 스토리는 전작은커녕 플레이하는 버전 자체도 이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궤적 게임 내에서 이전 스토리를 간략하게 보는 기능이 있으며 유튜브에서도 각종 스토리 정리 영상, 플레이 영상이 있으니 전작을 플레이하기 꺼려지신다면 해당 자료들을 통해 익혀보는 것도 좋을 듯 싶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궤적 시리즈를 좋아하는 만큼 한 분이라도 더 시리즈를 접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번 입문 영상 두 편을 제작했습니다. 그 밖에 입문에 대해 어려운 부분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궤적 시리즈에 대해 고인물 분들과 뉴비분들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영상을 만들려고 하니 궤적 시리즈에 대해 보고 싶은 주제 혹은 다른 RPG 관련이나 영상 관련 기타 개선사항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